우리가 돌아왔다. 두둔.
내가 뭐라고 했지?
아, 안 되고 모니터 켜야 되는구나.
뭐라고 했지?
그만, 그만. 안 됩니다. 삐.
어쨌든 또 이제 작업실 오니까 좋다. 그래도 편해.
네. 더 늘어질 수 있어요.
예. 일단 저희가 1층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너무 힘들었거든요.
네.
좀만 쉽시다. 예? 아, 계현이 연기. 맞아요. 저희가 또 벨벨랜드에서 연기했잖아요. 벨벨 다 보셨죠?
안 돼. 안 봤어요, 안 봤어요.
우리 계현이도 안 시킬 수 없죠.
그럴 거면 가서 할래요, 연기쌤 앞에서.
아, 우리도 뭐 많이 배운 건 없어요.
아, 나 헌영 너무 웃겼던 게 이렇게 단 둘이.
지혜가 다른 사람하고 단 둘이 있다는.
지혜가 다른 남자와 단 둘이 있다는 게 너무 싫더라고.
<laughs> 그게 무슨 띄어쓰기인데.
다 점점점이었다고 대사에 거기 스크립트에.
예?
계현 씨 너무 댓글 본인만 보신 거 아닙니까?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같이 보시죠.
보세요.
저 약간 혼자 그 약간 소외당한 느낌이었거든요. <laughs> 계속 허공에다가 <laughs> 얘기하는 기분이어서 아 뭔가 좀 마음이 섭섭하고 그랬어요.
아, 인정, 인정.
계현이 핫도그 30년 동안 먹었다며. 아 계현이랑
아, 그것도 과장시켜가지고. 아니야, 그게 그렇게 된 게 아니죠, 형.
핫도그랑 떡볶이 먹었는데 내가 진짜 나는 원래 저녁을 먹었어가지고 계현이랑 시켜주기만 하고 핫도그 하나만 먹으려 했거든요. 근데 계현이가 또 계좌 하루 종일 또 진짜 하루 종일 나 하나 먹는데.
진짜 이거 처음부터 들으면 진짜 우리 배우들 열 뻗친다, 진짜.
<laughs> 왜?
내가 처음부터 얘기하면 같이 화내줄 걸 나랑.
아, 뭐가.
그러니까 제가 밥 먹으려고 밥을 고르고 있었어요. 근데 헌영이 또 심심했는지 그때 둘이 있었죠.
네.
그때잖아.
둘이 있을 때.
집에 둘밖에 없어가지고 헌영이 심심해가지고 강민 침대 누워가지고 저한테 계속 막 말 걸고 저 뭐 보고 있는데, 계현아? 네. 심심하지 않아? 네, 괜찮아요. 전 집을 좋아해요. 형. 심심하잖아. 놀자. 지금 좋아요.
아, 그래서 시체놀이 하재, 무슨 시체놀이 하재 해가지고.
<laughs>
아빠, 나 놀아줘.
내가 알겠어요.
아,
그럼 게임해요. 게임. 시체놀이 시작. 계현아.
<laughs> 내가 졌다 해줬어.
네.
그래서 내가 졌어 하고.
아니, 그러다가 저 밥 고르고 있는데 헌영이 자꾸 뭘 먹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배가 안 고프다고. 핫도그 어떠냐, 핫도그 나한테. 나 딴 거 떡볶이, 그냥 떡볶이 먹고 싶었는데 명랑 핫도그 먹고 싶어서. 그래요, 거기 떡볶이 있으니까 그걸 같이 시켜요. 그래? 같이 시켰는데 처음에 그냥 같이 먹자, 반반.
반반 그냥 그래서 돈도 더치페이 한 다음에 음식이 왔는데 제가 로제로 시켰어요. 로제 먹었는데 현이 형이 한 떡 두 개? 떡 두 개 먹고 간 거예요.
아, 나 저녁을 먹었어. 근데
그래서 난 핫도그를 안 먹고 떡볶이 먹느라 죽을 뻔했어. 너무 많아서.
아니 그리고 이것도 웃긴 게 있어.
왜요?
내가 저녁을 먹자 했거든요, 그날 둘이. 애들 다 없어가지고 그날 야, 둘이 저녁 먹자, 먹고 들어가자, 둘이 오랜만에 외식하고 들어가자 그랬는데 안 먹겠다 해가지고 아, 내가 혼자 편의점에서 치킨이랑 아이스크림 사들고 들어갔어.
아, 형도 수긍했잖아요. 형도 안 먹겠다고.
그래서 치킨 닭다리랑 사들고 들어가가지고 닭다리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아, 저녁 다 먹었다, 오늘 이제 저녁 이제 이 정도면 되겠다 했는데 갑자기 떡볶이랑 그거 시켜가지고 막 갑자기 나가자는 거야, 집 앞에.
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아, 나 야, 밥 먹었어, 니 안 먹는다며. 그래가지고
그것도 제가 왜 얘기한 줄 알아요?
배신감죠. 왜?
너무 심심해 보여가지고.
빠빠빠빠빠. 예.